중고이야기 장소장입니다. 오늘은 가야 쪽에 수거, 신발장, 세면대 손 씻는 이 부분도 좀 처리를 해줄라 하시고, 그 다음에 온수기, 예, 이 부분도 처리, 책장, 상태는 다 깨끗합니다. 소파, 테이블, 소파, 신발장 요 옆에는 조금 예, 키스가 있습니다. 그런데 앞부분은 상태가 괜찮네요. 그 다음에 책상 한 개, 청소기, 업소용 청소기, 사물함, 상태는 다 뭐 깨끗합니다. 열쇠도요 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싱크대, 전자레인지 요 위에 붙은 거, 수납장, 전체 견적은 11만원 내었습니다. 그런데 이 책장은 나사를 이렇게 다 분리를 해야 됩니다. 제품은 좋은데 시간이 좀 제법 걸리겠네요. 그래도 뭐 제품이 좋으니까 뭐 11만원 인건비 받고 가죠. 일일이 오늘 다 풀어서 나가야 되므로 반나절 예상됩니다. 책장 다 분해해서 나갑니다. 오늘은 저희 직원이 안 나와서 저희 와이프가 끌고 내려갑니다. 분해해서 나갑니다. 나사 푸는 게 시간이 조금 걸릴 듯 합니다. 오늘 저희 직원이 나오지 않아 할 수 없이 우리 와이프하고 <laughs> 왔습니다. 사물함 또 나사 또 풀어야 됩니다. 상태는 다 좋아요. 가격은 좀 뭐 수거 비용 받고 하니까 나쁘지는 않은 듯 합니다. 수거 완료하였습니다. 이 제품은 한 7칸 정도 되는데 한 줄당 한 10만원 정도. 오늘 저희 와이프랑 수거한 제품이 토탈 한 100만원 정도 판매되면 그렇습니다. 자, 중고이야기 장소장입니다.